민선8기 인천시장직 인수위원회가 출범한 지 2주가 지났습니다. 인수위는 오는 29일 해단식을 끝으로 일정을 마무리하는데요. 이제까지 인수위원회가 활동하면서 어떤 발언을 했는지 원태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선 8기 인천시장직 인수위원회가 출범한 건 지난 9일입니다. 유정복 당선인은 300만 인천시민의 부름을 받은 것과 같다며 인수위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시민께서 부여한 그런 엄중한 소명을 갖고 이 자리에 섰다는 말씀을 잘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인천시장직 인수위는 활동 기간 동안 민선 7기 박남춘 시정부의 몇몇 사업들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인천시 출연기관인 사회서비스원엔 대대적인 수술을 예고했습니다. 2021년 경영평가에서 최하위를 받았고 관리자 갑질 논란도 있었다며 공공기관이라 불리는 게 부끄러울 정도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인천e음 캐시백은 선거 이후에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시장직 인수위에 캐시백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보고했습니다. 작년 본예산에 편성한 캐시백 예산이 곧 소진되니 올해 7월부턴 5%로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한 건데, 시장직 인수위는 박남춘 시장의 10% 공약은 시민을 우롱한 처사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인천 수도권 매립지는 사자 합의를 정상 추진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민선 6기 때 체결한 합의를 바탕으로 조속히 대체 매립지를 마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시민사회는 유정복 당선인이 대체 매립지를 수도권 매립지 종료의 해법으로 제시한 만큼 사자 합의 내용의 선행 조치를 적극 추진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이 밖에도 인천시장직 인수위는 루원시티 내 제2복합청사 신축 사업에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민선 6기에 결정된 사업을 민선 7기 때 중단됐고 그로 인한 혈세 낭비만 290억 원에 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인수위원회의 활동은 민선 7기 때 중단됐던 사업을 재추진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KTX 인천 출발이라든지 뮤지엄 파크라든지 또 쓰레기 매립지 문제도 있고 그런 것들을 원래 계획대로 다시 추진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거고요.
민선 8기 인천시장직 인수위는 오는 29일 해단식을 갖고 활동을 마무리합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